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세린 제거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2020년 한 해를 결산해 봤더니 바세린 제거 수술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피부 이식을 한 번도 시행하지 않고 대부분 피부 이식 없이 수술이 끝났다고 이제 자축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피부 이식 수술 없이 진행된 바세린 제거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바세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사실은 바세린 주입을 현대에서는 대부분 이제 비의료인에 의해서 이제 시행되고 있지만, 최초로 시행된 거는 1899년, 그러니까 약 120년 전에 오스트리아에 있는 의사가 제일 먼저 시행을 했습니다. 바세린은 이제 상품명이고 파라핀을 사용을 했는데, 파라핀은 이제 석유가 정제되고 남은 왁스 형태의 일종의 찌꺼기인데 탄화수소 화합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체의 반응성도 굉장히 낮고 낮은 온도에서도 액화가 돼서 쉽게 이제 주사로 주입할 수가 있고, 체온 정도의 온도에서는 이제 고체화되기 때문에 인체 내 이식 물질로 굉장히 적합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실제로 이제 제일 처음 시술은 성기에 했던 건 아니고 고환을 잃은 환자에서 고환 모양으로 이제 파라핀을 주입을 했었습니다. 고환에 이제 파라핀을 주입했던 환자는 별 문제 없이 잘 지냈지만 그 이후 시술부터는 이제 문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실제 이제 의료 행위로는 퇴출이 됐고 다른 재료들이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120년이 지난 지금 현재까지도 바세린 내지는 파라핀 이런 물질들이 비의료인에 의해서 인체에 주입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 세계에서 지금 아시아, 그 중에서 이제 태국에서 가장 많이 주입이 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합니다. 많이 줄었지, 옛날보다 많이 줄었지만 아직도 상당히 많이 주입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저희한테 오신 분들은 바세린이 아주 국소적으로 주입된 상태인 1기의 형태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2기 내지는 심한 경우 3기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2기가 대부분인데 2기는 대부분 성기에 전반적으로 바세린이 주입된 형태이고, 가끔씩 이제 1기이지만 국소적인 피부 괴사가 동반된 형태의 환자들이 제일 많습니다. 대부분 이런 상태로 이제 병원에 방문하게 되면 바세린 제거 수술과 피부 이식이 동시에 필요하다고 권유를 받고 저희 병원에 대부분 리퍼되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는 피부 이식이 반드시 필요하냐 다시 한번 이 고민을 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피부 이식은 다른 곳에 있던 피부를 성기에 가져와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원래 있던 성기 피부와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피부 이식이 잘 끝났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색할 수가 있고, 피부 이식 수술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이식을 하고 나서 그 부위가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성기는 이제 커졌다 작아졌다 하기 때문에 피부 이식이 실패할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 이식 없이 바세린 제거 수술이 가능하다면 그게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수술은 1기에서 괴사가 동반된, 피부 괴사가 동반된 경우나 아니면 2기의 일부 형태에서는 피부 이식 없이 수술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 이때 관건은 최대한 바세린이 주입된 부분과 주입되지 않은 부분을 잘 명확하게 이제 구분을 해서 주입된 부분만 정확하게 제거를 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하방에 이제 바세린이 주입됐다 하더라도 그 부위를 덮고 있는 피부에는 이제 침범이 없다면 그 부분 피부는 아무리 얇더라도 최대한 살려서 성기 부분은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직후에는 약간 부족하거나 당길 수는 있겠지만 내 몸에 맞게 피부는 조금씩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호전될 가능성이 많고, 만약 이렇게 해서 만약에 많이 당긴다 하더라도 그건 차후에 피부 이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처음에 당장 피부 이식을 같이 시행하지 않더라도 1차 봉합만 잘 된다면 차후에 피부 이식을 다시 하는 옵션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해보고 필요가 없다면 괜찮은 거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나중에 피부 이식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그때 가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바세린이 인체에 들어갔을 때 가장 무서운 점은 이게 당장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더라도 최장 30년 후에도 문제를 일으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입된 부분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혈관이나 림프절을 타고 전혀 엉뚱한 데 가서 뇌나 폐, 심장 이런 데 가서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세린은 주입을 했다면 당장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도 반드시 제거를 하셔야 되고요. 제일 좋은 거는 절대 바세린은 몸에다 주입하지 않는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